자, 네 번째 한화손해보험의 시그니처 나왔는데 여러분들 날짜를 잘 봐주시면요. 자, 요거 지금 시월 달이잖아요. 좀 미안한 얘기지만 해지. 아, 우리 이거 해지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 용용이가 아, 씨, 정닥터 이 새끼 말이야 이렇게 할 수 있어. 왜 그러냐면은 이거 여러분 설계사 환수 터지잖아. 근데 사실 이거를 왜 해지라고 해야 되냐면은 시그니처 여성 건강보험이 지금 보장이 훨씬 좋아졌어요. 이때는 통합암이 여덟 개였는데 지금은 통합암이 열한 개입니다. 이때는 전이암이 없었는데 지금은 전이암을 여덟 개 줍니다. 그러니까 보험료가 조금 추가되더라도 이거는 바꿔줘야 되거든요. 자, 이게 정닥터가 보장 분석을 해서 내가 사실상 우리 설계사들에게 내가 욕먹을 거, 아, 대표님 왜 방송해가지고 이거 힘들게 팔았는데 이거 지금 왜 또 그러면은 힘들잖아요, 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거든. 근데 사실은 보장이 지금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만약에 인수가 되면 다시 넣어드리는 게 고객을 위해서는 맞다. 이렇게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, 자, 어, 정액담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통합암이 여덟 개로 돼 있어요. 여덟 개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삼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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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이거를 다 더하면은 이제 일억 팔천 보장받는 건데 이게 열한 개가 됐어. 이거 지금 작년에는 여덟 개였는데 지금은 그룹이 열한 개로 훨씬 많아졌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전이암도 이때는 그냥 삼천, 삼천이야. 근데 지금은 통합형 전이암이 나와가지고 통합형 전이암이 여덟 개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히 보험료를 조금 추가를 하더라도 더 좋은 거로 바꿔드리는 게 맞습니다. 자, 설명드리면, 아, 기존에 여섯 개인데 미안해. 기존에, 미안해요. 나도 <laughs> 사람이니까. 기존에 통합암이 여섯 개였는데 그룹이 열한 개가 된 거야. 근데 만약에 이분이 그러면은 기존에 이게 여섯 개였는데 여섯 개, 삼천씩 여섯 개, 그러니까 일억 팔천이지. 자, 이걸 만약에 여러분 리모델링을 안 하면 나중에 큰일 날 수 있어요. 지금은 열한 개야. 근데 여기를 세분화를 더해가지고 이 지금 여기 보면은 이거를 세부, 다섯 개를 세분화를 더 한 겁니다. 바꿔야죠. 단장님이 쌩 까겠지만, 솔직한 얘기로 단장님이 오늘, 이, 저 단장님 바쁘시니까 이 방송 안 봐. 근데 단장님이 쌩 까겠지만 우겨야 돼. 단장님 바꿔줘요 빨리. 이렇게 해서 우겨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뭐 단, 단장님은 쌩 까겠죠. 왜냐면 일이 얼마나 많으니까, 어? 마, 많아요. 응? 자, 여기 보면은 통합 보장 횟수가 더 많아진 겁니다. 여섯 번이 열한 번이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전이암 자체도 여러분 여덟 번이 된 거예요. 두 번 해주는 거 여덟 번 된 거예요. 아니, <laughs> 내가 이거를 방송을 하는 게 되게 걱정스러운 게, 어차피 이거 우리가 팔았잖아. 우리가 팔았는데 이걸 다시 해지하고 우리가 다시 팔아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여러분 혼란스러워요. 그래도 더 좋아진 건 더 좋아졌다고 얘기를 해야지. 예?
자, 전이암도 여덟 번으로 보장을 합니다. 원발암 안 보기 때문에 전이 부위만 봅니다.